오늘은 전남 나주시 동강면 대지리에서 티티야호를 재배하시는 이병일님을 만나 뵙고 티티야호의 재배 경험, interplanting에 대한 이야기 등을 들어보려고 합니다.
자, 이 포장은 나주 동강의 이병일 대표님의 포장입니다. 이 대표님은 총 하우스 면적이 만 이천 평 정도이시고 현재 곳곳에 화순에도 있고 나주에도 있고 함평까지 예, 재배를 많이 되는데, 제 포장에서 궁금했던 것은 우리 국내에서 제일 먼저 티티야호를 용감하게 어, 작년 여름에 재배 재배를 하셔가지고 현재까지 재배하고 있는 포장이고, 그 제가 궁금했던 이 대표님한테 어, 이 품종을 왜 재배하게 됐는지 하고 interplanting에 관련된 거, 실제 이 포장이 interplanting을 이월 십팔일에 해서 이 위에 있는 것하고 매들 차이가 안 나게 수확을 십 일 정도 차이 나게 해서 수확을 연결시켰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되게 힘든 관행인데 그걸 한번 문의해 보고자 왔습니다. 자, 이 품종을 재배하는 이유가
다른 거 없어요. 일단은 첫 해 해보니 다른 품종에 비해 수확량이 퍼센트로 말하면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차이가 나서, 그리고 생육 과정이나 환경을 보면 훨씬 나아서 훨씬 낫고, 뭐 솔직히 비교가 안 됐습니다.
원래 많이 재배하다 보니 뭐 각사가 시료도 많이 주고 여러 가지 품종을 다 재배를 하셨기 때문에, 그리고 하우스 시설이 만 이천 평이 천 평 단위로 다 비슷한 타입의 하우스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티티야호 상당히 우수성 말고, 이 대표님 그러면은 interplanting을 이 전작기가 몇 월에 정식을 하셨죠? 이 지금 이렇게 다.
이 이제 주고 있는 작기가 작년 팔월 이십일경에 정식을 했고요. 수확 마무리는 사월 십오일까지 수확을 했고, 지금 현재 심어져 있는 이, 이 대는 이월 십팔일에 정식을 해서 오월 칠일에 첫 수확을 했고요. 이 품종하고 한 이십 일 정도 차이가 나죠.
다 꿈에 그리던, 근데 되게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. 위에 있는 거 유인, 두 번째 심어 유인을 하고 내리고 걸치고, 그 시기에 또 시대도 좋기 때문에 버릴 수도 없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고, 이 대표님이 이렇게 재배하심으로 해서 전라남도 지역, 경상도, 충청도, 강원도까지 품종이 급속히 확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객관적으로 언제든 재배하셔도 충분한 품종으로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
맛이 좋고 수확량이 많아 농가 소득에 도움을 주며 바이러스와 열과에도 강해 어떤 지역에서도 재배가 가능한 티티야호로 이번 작기에 재배를 해보는 건 어떠세요?